2021년 8월 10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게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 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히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오늘 나눔 제목은 전능하신 나의 주입니다. 이번에는 가나안 왕 야빈입니다. 병거 900대를 가지고 있던 야빈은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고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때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6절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7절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에 바락의 대답이 이어집니다. 8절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아멘.
바락의 모습이 친근한 이유는 내 말이나 내 마음에 만약과 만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상황을 저울질하게 되고 판단이나 결정을 어렵게 합니다. 그것이 어려운 결정이든 쉬운 결정이든 이런 경우가 많은 것은 유유부단한 내 성격도 이유가 됩니다. 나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 만약, 만일이 조금 비겁해 보입니다. 내 일이지만 결과에 내가 책임지기 싫은 것이고 그 핑계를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것이며 혹시 있을지 모르는 좋지 않은 결과에 미리 한 발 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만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예수님의 부활에, 구원에, 천국에 만약이 앞에 붙는다면 이건 믿음이 아닐 것입니다. 내일을 알지 못하기에, 나를 의지할 수 없기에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믿음일 것입니다. 믿음의 대상은 유한하고 연약하며 실수투성인 내가 아닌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